다들 극적인 합의라고 했습니다. 서로 평행선을 달리던 양측 간에 어느 정도 타결이라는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절대 물러나지 않았을 것 같았던 허브 웨슨 시의장도 이번 일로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다고 말합니다. 3개월 넘게 이어진 한인타운 노숙자 임시쉘터 문제, 민주적 절차를 원했던 한인들의 목소리는 쉘터 부지를 중심에서 외곽으로 0.6마일 움직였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주민들의 의견 수렴은 없었습니다. 이를 놓고 여전히 불만의 목소리가 높은 가운데 임시 쉘터 건립은 윌셔 후버길 선상 테니스 코트로 굳어지는 모양새입니다. 오늘 시사한타에서는 한인타운 내 노숙자 임시 쉘터 건립을 둘러싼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후버 테니스 코트 부지가 최선의 선택이었는지, 또 쉘터가 이곳에 들어서야만 한다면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알아봅니다. 김지은 기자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말 3개월 동안 긴 싸움이었는데요. 하지만 최근 허브 웨슨 LA 시의장과 정찬용 WCC 회장, 로라 전 LA 한인 회장, 그리고 하기환 상공회의소 회장, 이분들이 만나서 후버 부지에 대한 협상이 있었죠.
네, 그렇습니다. 일단 지난 8월 2일이었죠. 이 허브 웨슨 LA 시의장이 윌셔 커뮤니티 연합의 정찬용 회장과 따로 만났습니다. 이제 대립구도를 보였다가 화합을 하는 자리라고 할 수 있었는데요.
그렇죠.
이 자리에서 허브 웨슨 시의장이 윌셔와 후버에 있는 시 소유의 테니스 코트를 새로운 대안 부지로 제안을 했습니다. 여기서 사실상 이 10지구 쉘터 부지를 테니스 코트로 정하는 것이 어느 정도 합의가 됐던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어떻게 보면 서로 조금씩 양보를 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일단 10지구 중에서도 한인타운의 노숙자가 가장 많아 보인다. 그러니 버몬트 부지로 정한 건데 주민 의견 수렴이 없다고 한인들이 반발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의견 수렴을 해서 이제 한인타운 외곽 지역인 후버로 결정을 했다. 그러니 더 이상의 반발이 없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는 거죠.
This new proposal that I'll tell you about in a minute, and I'm sorry for going on so long, I think gives us the opportunity to bring all of us together, which is what I think we as a group always wanted to be.
Is together. I also will say to each and every one of you that I do believe the eyes of Los Angeles are on us, and we have an opportunity to set the tone for the rest of the city. So,
네, 방금 허브 웨슨 시의장이 공동체 협력을 강조한 것처럼 이렇게 2일날 극적인 협의가 이루어졌죠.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허브 웨슨 시의장 쪽에서 수정 조례안을 발의한 상태인데 이 조례안 안에 내용을 보면 버몬트 부지를 빼고 후버 테니스 코트 부지를 이제 집어넣었거든요. 그렇다면 이런 내용을 살펴보면 웨슨 시의장이 한 발 더 물러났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군요.
네, 맞습니다. 일단 웨슨 시의장이 후버 부지를 제안하고 일주일 만에 이 수정 조례안이 발의가 됐는데요. 일단 개정안 내용을 좀 살펴보면요.
네.
말씀하셨다시피 기존에 거론됐던 버몬트 부지와 캔모어 부지 등이 완전히 빠졌고요. 후버 부지 한 곳만 놓고 적합 타당성 검토를 진행한다는 내용입니다. 또 LA 경찰국이 shelter 주변을 순찰하고 또 shelter 안은 사설업체가 7일 24시간 경비를 담당한다는 내용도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또 기존에 언급됐던 버몬트와 캔모어 부지는 일부 HHH 펀드로 운영되는 저소득층 시니어 housing이 들어서게 됩니다. 또 이 후버 부지 외에도 기존 조례안에 있었던 웨슨 시의장의 지역구 사무실 주차장 그리고 사우스 LA 지역 safe parking 프로그램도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이제 8월 2일 플랜을 보시면 5가지 제안이 있는데 그 중에서 맨 마지막 제안을 보면 뭐 후버나 그리고 벌몬트 부지에 각각 9명의 이제 구성위원, 이제 Community Oversight Committee라고 해서요. 9명의 멤버가 이제 설립이 되는데 여기서 두 자리는 이제 WCC, 그래서 후버 부지의 두 자리 그리고 버몬트 부지의 두 자리 이렇게 선택, 추진할 수 있는 방향으로 나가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만약 위원회가 잘 구성이 된다면 shelter의 체계적인 운영을 이끌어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말씀하신 대로 이 9명 위원회 멤버들의 역할이 앞으로 중요해졌습니다. 현재 후버의 shelter 버몬트의 저소득층 housing이 잘 운영되기 위해선 이 위원회들의 책임이 커질 텐데요. 일각에서는 운영이 만약 잘못됐을 경우에 이 위원회에게 책임을 떠넘기려는 것 아니냐, 이런 LA시가 또 꼼수를 부리고 있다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 이 shelter를 성공적인 사례로 만드는 게 모두의 목표이고요. 지금 후버 shelter에 대한 구체적인 렌더링이 없을 수밖에 없는 게 우선 위원회가 결성되고 나면 이곳에 어떤 디자인으로 어떤 shelter를 짓고 또 어떤 노숙자들을 수용할지 결정하게 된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제가 알기로도 기존에 있던 벌몬트 부지보다 후버 테니스 코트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최대 150명까지 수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큰 텐트 형식으로 지어질 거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래서 위원회가 만들어져야지 구체적인 뭐 디자인이나 아니면 operation이 이제 결정하기 때문에, 하지만 그 중요한 부분이 윌셔 커뮤니티 연합에서 두 명의 멤버를 이제 recommend 할 수 있는데, 그렇다면 WCC는 지금 어떻게 계획하고 있나요?
네, 아직 어떤 분을 뽑을 것인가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방안은 없어 보였고요. 어떤 방식으로 이분들의 지원을 받아야 할지, 또 이 중에서 운영진이 그냥 임의로 결정할지 뭐 이런 절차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중이었습니다.
원점으로 돌아간다. 그래서 자유로운 삶이 아닌 거죠. 그들 입장에서는. 전체 톡방에서 공개적으로 이걸 논의하는 것도 지금 고려 중인데 현재로서는 그냥 운영진 방안에서 운영진들하고 일종의 이게 이제 뭐 이사회처럼 지금 운영진들하고 항상 협상 이게 협의하면서 가고 있는데 논의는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shelter 쪽은 이제 당연히 homeless나 뭐 shelter 이런 거에 대해 좀 전문성이 있으신 분, 그 좀 그런 게 좀 또 9명 committee에 둘 다 이제 저희가 잡은 데는 두 자리거든요. 9명 중에 2명이니까 때로는 minority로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안에서도 또 커뮤니케이션도 잘 하시고 그렇게 해서 좀 꿋꿋하게 할 말도 하시면서 또 그거를 좀 잘 풀어서 설득도 할 줄 아시고 recommendation을 만드는 과정에 의견이 딱 반영되도록 이렇게 노력하실 수 있는 분. 요 요건인데 이게 한 서너 가지 되는 요건인데 이거에 맞는 분 찾기가 쉽지 않네요. <laughs> 그래서
방금 정찬용 회장이 언급했던 것처럼 bridge 역할이 될 수 있는 커뮤니티 위원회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bridge home, 그러니까 temporary 임시 노숙 shelter를 제가 조금 더 설명해 드리자면 LA시 안에 있는 15개 시의원 지구에서 minimum 1개 이상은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10지구 같은 경우에는 각 shelter 부지마다 이런 커뮤니티 위원회를 만든다고 했는데, 그렇다고 해서 다른 지구에서 이렇게 똑같은 형식으로 하지는 않거든요. 왜냐하면 각 shelter가 사이즈도 다르고 위치도 다르기 때문에 또 커뮤니티 형성도 다르기 때문에 조금 다르게 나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형태의 shelter가 나온다는 거죠.
네, 사실 이 윌셔 커뮤니티 연합도 homeless 자체를 반대하는 것이 아니었고 또 이렇게 의견을 조율해 간다면 언젠가는 뭐 다른 각 지역구와는 다르게 한인타운 10지구만의 뭐 모범 사례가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인데요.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이 브릿지홈 프로젝트가 LA시에서도 처음 해보는 거고 또 일단 15지구 15개 지역구에 120만 달러 예산을 들였는데 처음 스타트를 잘 끊으려면 이 후버 shelter를 성공적으로 이끌어야 하기 때문에 돈을 더 들여서라도 제대로 된 housing을 만들려고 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생각하는 형편없는 Skid Row가 되지는 않을 것이란 이야기인데 현재까지는 구체적인 방안이 없다 보니 많은 불안감도 나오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일단 저희가 다른 지역구에 오픈할 shelter 디자인을 보면 그래도 여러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지난 6월이었나요? 한인회에서 커뮤니티 공청회를 열어서 이 노숙자 shelter에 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거기서 한인사회 관계자들 그리고 LAHSA 홈리스 서비스국이 나와서 직접 렌더링을 보여줬는데 이 렌더링은 코리아타운 shelter보다는 엘푸에블로 shelter의 렌더링 아닙니까?
네, 일단 지금 보시는 화면이 6월 28일 커뮤니티 미팅 당시에 LA 홈리스 서비스국이 들고 나온 렌더링인데요. 저희가 짚고 넘어갈 것이 일단 15, 15개 지역구를 통틀어서 임시 shelter 부지 확정 발표를 한 건 10지구 한인타운이 맞습니다. 허브 해슨 시의장 관할 지역이기 때문에 첫 스타트를 끊으려고 했었는데 뭐 이런저런 이유로 계속 반대에 부딪히다 보니 다운타운의 이 엘푸에블로 shelter가 브릿지홈 첫 shelter 사례가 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임시 shelter가 어떤 식으로 지어질지 궁금해하실 텐데요. LA시는 홈리스와 더불어 사는 도시를 머릿속에 그리고 있습니다. 정원도 만들고 되도록이면 깔끔하고 예쁘게 꾸며서 일반인들과의 경계를 허물겠다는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게 비영리단체 얼반랜드 인스티튜트가 디자인한 조감도인데 이에 비영리단체의 입장도 과거와 다름없이 shelter를 만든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배울 게 없다였습니다. 보시면 모두 뭐 저렴하고 빠른 시간 안에 지을 수 있는 철골 구조물로 되어 있고요. 또 녹색 공간은 물론 주민들과 소통할 수 있는 개방형 공간도 마련이 됩니다. 노숙자들을 공동체의 일원으로 느끼게 한다는 게 목표인 거죠.
하지만 이 엘푸에블로 shelter도 지금 많은 논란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기존 예산을 2배를 넘겼고 수용 가능한 노숙자도 60명에서 45명으로 이제 줄어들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시 예산을 좀 낭비하는 거 아니냐라는 지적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이 노숙자 인구를 어떻게 관리하고 수용할지에 대한 논의는 계속 진행 중이지만 일단 LA시 정책의 문제점을 지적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에릭 가세티 LA 시장이 질타를 받고 있는 게 바로 노숙자 문제를 너무 계획 없이 섣불리 건드렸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고요.
맞습니다. 이런 이슈가 남아있기 때문에 한인타운 shelter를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일단 후보 부지를 잠정 합의가 됐고 이런 불안 요소들을 없애는 것은 LA시의 몫이 큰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We will learn lessons each time we do this. In Venice, we're learning things. We learned here at El Pueblo around Olvera Street. One thing I won't retreat from, though, is us solving homelessness. And the easiest thing to do is to walk away from these things politically. I just won't do that, even if it means spending my political capital, because I can't look my children in the face, I can't look at the Korean community in the face, the downtown community in the face, the valley in the face, and say, I didn't do something. But I think we will always learn lessons about how to do that best.
네, 방금 에릭 갈세티가 언급한 엘푸에블로 shelter site, 이것을 보고 좀 배우겠다, 뭐 이런 것을 강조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한인타운의 10지구의 새로운 수정 조례안이 굉장히 이슈가 큰데요. 왜냐하면 기존에 있던 벌몬트 부지가 빠지고 그리고 후버드 테니스 코트가 새롭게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치열한 협상이 오갔다고 들었는데요.
네, 치열한 물밑 협상이 오갔는데요. 사실 이 윌셔 커뮤니티 연합 측에서 협상 카드로 꺼내들었던 것이 웨슨 리콜 소환이었습니다. 만약 웨슨 시의장이 끝까지 버몬트 부지를 고집한다 이랬을 때에는 8월 초부터 리콜 준비를 한다는 계획이었는데요. 이번에 웨슨 시의장이 한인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대안 부지를 적극적으로 검토한 것이 아무래도 리콜 소환을 두려워해서였지 않았을까 하는 의견도 있습니다.
그렇죠.
리콜이 되든 안 되든 이런 리콜 얘기가 나왔다는 것 자체가 정치 인생에 있어서는 치명타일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일단 리콜 여론은 조금 수그러들었지만 여전히 이번 임시 쉘터 프로젝트 계획 자체가 잘못됐다 이렇게 부정하는 의견도 적지 않고요. 다시 말하면 언제든지 다시 리콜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한인 커뮤니티를 바라보는 LA시의 태도가 많이 변했는데요. 그만큼 시에서도 한인 사회를 의식하고 있고 그리고 한인들의 외침이 통했다. 이것만은 분명한 사실이죠.
그렇죠. 과거 이민 1세들은 이번 쉘터 부지 선정 이슈를 4.29 폭동 때와 비교하는 분들도 간혹 계십니다. 그때도 한인사회가 철저히 버려졌고 LA시가 만들어 놓은 프레임에 한인사회가 당했다 이렇게 보는 분들이 많으셨는데 이번 쉘터 문제도 한인들이 만만해서 그런 거다 뭐 이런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26년 전과 분명히 다른 건 한인들이 힘을 합쳐서 이번 쉘터 부지 이전 같은 변화를 이끌어냈다 하는 것이거든요. 그만큼 한인사회가 발전했다는 뜻이기도 하겠죠. 윌셔 커뮤니티 연합의 정찬용 회장은 일단 지금까지 우리가 민주적인 절차를 외치며 LA시와 대립해왔지만 시에서 이렇게 양보를 한 이상 우리가 대립구도로 가는 것만은 좀 옳지 않다 이런 의견이었습니다. 앞으로 웨슨 시의장과의 공청회 자리를 만들면서 이제 함께 나아가야 한다 이런 의견이었습니다.
당연히 쉘터 문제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두 자리씩 그 위원회 자리를 갖고 있으니까 계속 관여하고 또 감시하고 이거 당연히 하겠지만 좀 더 장기적으로 이게 우리가 이런 일을 왜 당했는가, 뭐 시와 정치인과 또 한인 사회에 약간 건강하지 못했던 관계, 그죠? 이걸 정상화시키는 어떤 그 계기, 그거를 8월 2일 날 한번 최초로 한번 해봤다. 약간 그런 의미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시하고 이 한인 사회가 뭐 굳이 대결 관계라고 볼 필요는 없거든요. 함께 소통하고 함께 협조하고 또 함께 노력하는 그런 관계를 만들어야 데 좀 더 노력을 해야겠다.
방금 정찬영 회장이 언급한 소통, 이 소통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러한 소통을 통해서 LA시의 플랜에 변화를 줬다는 건 우리 커뮤니티가 그만큼 영향력이 커졌다는 의미인데요. 하지만 아직까지도 허브 웨슨 시장이 참석한 주민 공청회는 아직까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후보 부지로 잠정 결정이 났고 한인들의 큰 반발이 없으면 LA시가 이대로 밀고 나가겠다는 건데, 그렇다면 우리가 다음으로 생각해야 될 것은 어떤 방식으로 얼마나 잘 이 shelter를 운영해야 되는 건데요.
네, 맞습니다. 확실히 처음보다는 shelter 운영 방식이 구체화되긴 했지만 아직도 이게 진짜 잘 운영이 되는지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실 어떤 식으로 또 어떤 형태로 shelter가 운영해야 되는지를 가늠하는 자리가 마련된 적이 있습니다. 지난 8일 있었던 윌셔 커뮤니티 연합 토론회의 모습인데요. 이날은 후보 부지를 놓고 서로 의견을 교환하는 자리였습니다. 토론회에는 한 30명 정도의 한인들이 참여를 했었는데 의견이 정말, 정말 분분했습니다. 어떤 한 분이 후보 부지에 만족한다고 얘기를 하자 반대쪽에서 언성을 높이기도 했고요. 일단 이만하면 됐다라고 하시는 분, 그리고 아니다, 우리가 또 당하는 거다라는 분들의 이렇게 의견이 갈렸습니다.
거기는 저 지도로 보다시피 그저 웨스트레이크 District입니다. 그 후보 동쪽으로는 다운타운. 그 한인 타운 외곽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저는 우리 한인들 입장에서는 거기 가면 우리는 동의하는 것이 낫다고 생각합니다.
시민들의 얘기도 안 듣고 town hall을 없이 이렇게 정했냐. 그거를 우리가 반대했는데 지금 와서는 이걸 그냥 한인타운에서 조금 벗어나는 곳에 갔으니까 좋다? 그건 아니에요. 우리는 끝까지 이걸 싸워야지 이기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due process가 정의롭게 일을 진행을 해야지 되는데 그냥 여기 와서는 뭐 한인타운 아니다. 끝이다. 그러면 우리는 더 큰 피해를 입게 될 것 같아요. 우리는
네, 이렇게 찬성 반대 의견도 있었지만 이 중에서는 후보 부지에 대해 조건부 찬성을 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결국 운영 방식에 대해 다들 불신이 있어서 그러는 건데 한 목사님이 아주 좋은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우선 정신 이상이 있는 혹은 위험한 노숙자들과 일반 노숙자들을 한 곳에 몰아넣는 것은 그 자체가 말이 안 된다는 의견이었는데요. 그렇게 필터링 없이 다양한 노숙자들을 한 곳에 두게 되면 또 다른 문제가 생길 것이고 결국 노숙자가 가기 싫어하는 shelter가 반복된다는 의견이었습니다.
이 homeless 정책의 실패는 다 한꺼번에 섞어 놓는 거예요. 그 melting pot인데 그 melting pot은 가마솥에다 막 뭘 넣고 끓일 때 가장 그 영향력이 있는, 만약에 매운 고추를 넣었다면 그 안에 건 다 매운맛이 나듯이 좀 정신적으로 이상이 있거나 좀 술에 너무 쩌든 사람이 있거나 이러면 그 사람들로 인해서 나머지 사람들의 전부 괴롭히고 해를 입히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거보다는 조금은 분류해서 제가 제안하고 싶은 거는 만약에 후버에다가 그 shelter를 세운다면 shelter라기보다는 거기다가는 dormitory를 세웠으면 좋겠다. 첫 번째는 dormitory는 뭐냐? 30%가 학생들이 30%가 homeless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학생들이 공부를 제대로 할 수 있게 장소를 마련해 주는 게 그 사람들을 위해 homeless를 돕는 하나의 방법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분의 말은 shelter 건립을 막을 수 없다면 노숙자 나이 그리고 성별, 관심사별로 구분을 해서 관리를 해야겠다는 주장이신데요. 하지만 이렇게 된다면 정말 효율적이고 LA시가 바라는 shelter가 만들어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시 쪽에서는 아무래도 이번 한인 shelter 운영이 지역구 중 가장 처음 생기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 shelter 운영을 모범 사례로 만들려고 노력을 할 텐데요. 하지만 아직까지 지역 주민들을 안심시킬 만한 아까 뭐 지역 주민이 얘기한 대로 어떤 노숙자들을 수용할 것인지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이 없기 때문에 인근 주민들의 불안한 마음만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 웨슨 시장이 후보 부지를 발표할 때 어느 정도 한인 커뮤니티와 합의가 있었다고 발표를 했는데 이번에도 공청회는 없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반대하는 목소리가 많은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일단 모든 한인들의 불만을 잠재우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게 정말 예민하고 조심스러운 부분인데 이 중에서는 무조건 한인타운은 안 된다 하고 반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 부분이 주류 사회에서는 님비즘으로 비춰지기도 했던 부분이고요. 하지만 이번 shelter 대안 부지 선정을 놓고 사전에 한인들의 의견을 물어보는 자리를 마련하지 않았던 것은 시 측에서 또 한 번 잘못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버몬트 부지 선정 때와 달라진 점이 있다면 일단 후버 사이트 주변 상권, 뭐 위스파라든지 뭐 라티노 비영리 단체 올라라든지 이런 단체 측에서는 찬성의 뜻을 밝혔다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제가 알기로도 올라라는 대형 라티노 비영리 단체가 허브 웨슨 시장에게 따로 편지를 보냈는데요. 이 편지의 내용이 이제 라파엣 공원 그리고 맥아더 공원 이쪽에도 많은 노숙자 인구가 있으므로 shelter가 또한 필요하다. 그리고 10지구 뭐 코리아타운뿐만이 아니라 조금 동쪽으로 shelter를 지었으면 좋겠다. 이런 편지가 전달이 됐기 때문에 허브 웨슨 시장도 후보 부지를 굉장히 적극적으로 봤고요. 또한 WCC나 이런 한인 커뮤니티에 적극 참여가 있기 때문에 후보 부지가 생긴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이분들의 결정도 쉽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라티노 학생들이 많이 오가는 곳이라고 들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안전 문제도 무시할 수가 없는데 추후 이런 것에 대한 대책도 논의가 잘 되었으면 합니다.
또 빼먹을 수 없는 게 한인사회 단합이겠죠. 그래서 한인사회가 단합을 하고 어쨌든 위기를 기회를 삼아서 주류사회에 무언가 보여줄 수 있는 하나의 사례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번 이슈와 관련해서 많은 한인 비영리 단체들이 한인들의 신임을 잃었고 정식으로 비영리 단체를 등록한 윌셔 커뮤니티 연합과도 사이가 좋지 않은데 이 단체들끼리의 화합도 분명히 필요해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제가 윌셔 커뮤니티 연합 토론회를 갔을 때 이런 부분을 지적해 주신 분들도 있었거든요. 일단 한인들이 어찌됐건 한 목소리를 내야 한다. 자발적인 시민단체 WCC가 생겨났지만 이 단체가 다른 단체의 말을 듣지 않는 고립된 단체가 되면 안 된다 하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물론 정 변호사께서 이제 뭐 타의반 자의반 수고를 많이 하시고 지금도 수고를 하고 계시지만은 나는 더 큰 의미에서 저분이 단체장들을 아우르고 같이 커뮤니케이션을 해서 모일 수 있는 파워를 끌어들여야 잘하고 있다고 그렇게 평가를 하겠어요. 제 개인적으로는. 싸우더라도 솔직하게 단체장들이 모여서 나중에 뒤에서도 본인들끼리 만나서 타협을 하든 뭐 어떤 토론을 거치든 어떻게 해서 파워를 그러면 만들지 않는가. 혼자 힘으로.
방금 인터뷰에 나왔던 내용처럼 저도 커뮤니케이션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의 타임라인을 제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8월 10일 금요일이죠. 수정 조례안이 허브웨슨 측에서 이제 제출이 되었습니다. 이게 벌몬트 부지를 빼고 후버 테니스 코트를 이제 넣는데요. 이거가 접수가 되었고 이번에 돌아오는 주, 빠르면 이번 돌아오는 주에 이제 노숙자 소위원회에서 이거를 가지고 이제 논의가 됩니다. 그래서 이 소위원회를 통과를 하면 15명의 시의원이 투표를 통해서 이것마저 통과가 되면 60일 타당성 검토가 시작이 됩니다. 이 기간 동안 허브웨슨 쪽에서는 이제 커뮤니티 미팅을 통해서 이 후버 사이트 아니면 코리아타운 뭐 이 안에 지어질 이제 노숙자 쉘터 렌더링이나 이제 picture 이런 거를 제시하고요. 운영 방식도 논의가 될 것입니다. 이 다음에 9명의 커뮤니티 위원회가 이제 설립이 되고요. 이 9명 중에 2명은 이제 WCC 측에서 멤버로 이제 들어갑니다. 그리고 빠르면 내년 봄에 10지구 쉘터가 오픈 예정입니다.
네, 분명 아직 끝난 게 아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요. 여전히 2지구 방식으로 이 10지구 다른 로케이션을 놓고 봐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잠정적으로 후보 부지가 결정된 이상 이 사례를 성공 사례로 이끄는 것이 우리 커뮤니티가 함께할 역할이라고 보고요. 막말로 지금 반대를 하시는 분들이 민주적인 절차가 있었다 한들 반대 또 반대를 하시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해보는데 저는 물론 수용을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분명 님비즘인 분들도 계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의 의견을 모두 반영을 할 수는 없는 것 같고요.
무엇보다 한인들이 이만큼 노력을 함과 동시에 LA시가 이 15지역구에 들어설 임시 쉘터 운영에 대해서 지역 주민들이 믿을 만한 계획을 내주기만 한다면 이런 주민들의 불신이 가라앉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도 이번 쉘터 이슈를 통해 커뮤니티의 소통의 중요성을 다시 되새기게 되었습니다. 김지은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쉘터를 반대하고 또 누군가는 이 문제를 남의 일처럼 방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는 언론들이 후버 부지 찬성 쪽으로 프레임을 맞춰간다고 비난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완벽한 합의는 없다는 것. 그렇다면 무조건 반대하기보다 오히려 지금의 위기를 기회 삼아 한인사회가 노숙자 임시 쉘터를 하나의 모범 사례로 만들어낸다면 분명 한인사회를 대하는 자세도 달라질 것이라 믿습니다.